2025년 12월에는 73년 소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큰 결실을 거두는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재물운과 함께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따뜻한 기운이 흘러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눈에 보이는 성과가 적어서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이 계실 겁니다. 사업을 하시든 직장에 다니시든 혹은 자녀를 위해 헌신하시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쏟은 그 진심과 땀방울들이 이번 달에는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12월에 꼭 알아야 할 재물을 부르는 방향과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지혜로운 방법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을 함께 나눠주시면 그 마음이 모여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그럼 73년생 소띠의 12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전환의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이 달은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고 자신의 뿌리를 다시 확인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히 걸어온 길을 소중히 여기고 신뢰와 성실함으로 주변의 믿음을 받아온 띠입니다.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마치 겨울 땅 속에서 봄을 기다리는 씨앗처럼 조용히 결실을 준비하는 때입니다. 특히 73년생 소띠는 인생의 중심에 서서 가정과 사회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 시기의 물 기운은 그동안 애써온 일들에 대한 보상과 주변으로부터의 인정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지난 시간 동안 보이지 않게 흘렸던 땀방울들이 비로소 주변 사람들에게 제대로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평소 말없이 책임을 다하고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모습들이 이제는 많은 이들의 눈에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정에서 소띠의 존재감이 더욱 커지고 중요한 결정이나 의견을 구할 때 가장 먼저 찾는 사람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인정을 넘어서 실질적인 기회와 금전적 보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또한 물의 기운은 재물과도 깊은 관련이 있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등 재정적으로 안정되는 흐름이 함께 따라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왔던 관계 정리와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작업입니다. 한 해를 정리하는 이 달은 불필요한 걱정이나 오해를 풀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에게 평소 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을 진심으로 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새해를 여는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자신의 건강과 내면을 돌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 중 짧은 시간이라도 조용히 앉아 차 한 잔 마시며 올 한 해를 되돌아보는 여유를 가지세요. 이러한 고요한 시간이 내년을 향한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의 칭찬과 주변 사람들의 감사 표현을 많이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후배 또는 동료로부터 진심 어린 고마움의 말을 듣게 되면서 그동안의 수고로움이 헛되지 엠소 노말았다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반가운 소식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보너스나 환급금이 생기는 등 작은 기쁨들이 연달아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는 제안이나 새로운 모임에 대한 초대입니다. 평소라면 피곤하다는 이유로 거절하기 쉬운 자리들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가능한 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인연이 내년 한 해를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송년 모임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새로운 사업 기회나 좋은 정보를 얻는 통로가 될 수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참석해보세요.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입니다. 피곤함이나 소화 불편 같은 사소한 증상들도 이번 기회에 제대로 챙기고 쉬어주면 새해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든든한 밑바탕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이달은 물의 기운이 강해 감정의 기복이 생길 수 있지만 이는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혹시 마음이 무겁거나 복잡한 생각이 든다면 그것을 억누르기보다는 신뢰하는 사람과 나누거나 글로 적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연말이라 지출이 많아지기 쉬운데 꼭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지혜롭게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보다는 내년을 위한 투자의 개념으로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새해에 더 큰 풍요가 찾아옵니다. 무엇보다 이번 달은 자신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실천입니다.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이제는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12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고요한 겨울 속에 뿌리를 단단히 내리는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73년생 소띠는 본래 땅의 기운을 가진 분들로 묵묵히 쌓아가는 힘과 인내심이 남다른 분들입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은 소띠의 땅 기운에 풍요로운 수분을 공급하는 형국이라 오랫동안 정성껏 가꿔온 일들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 뱀의 해는 변화와 움직임의 기운이 강했지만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조용히 열매로 익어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겨울 땅 속에서 양분을 축적하듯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내면에선 큰 에너지가 모이고 있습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온 일들이 주변으로부터 인정받고 실질적인 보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에서나 가정에서 소띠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높이 평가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며 금전적인 수입이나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바탕으로 한 깊은 인연이 새롭게 맺어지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따뜻하게 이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마음의 평안과 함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줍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을 주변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목소리를 내는 것이 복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회의 자리에서 의견을 제시하거나 가족에게 속마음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지지와 협력을 얻게 됩니다. 또한 올 한 해 동안 미뤄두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이며 깨끗하게 정돈된 공간과 마음은 다가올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그릇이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나 결과가 드디어 손에 들어오는 경험입니다. 승진이나 계약 성사 혹은 투자했던 일의 결실처럼 시간이 걸렸지만 그만큼 값진 성과가 찾아옵니다. 또한 가족 간의 화목한 시간이 늘어나고 자녀나 배우자로부터 감사와 사랑의 표현을 듣게 되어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건강면에서도 피로가 풀리고 오랜 불편함이 개선되는 흐름이 있으니 몸과 마음 모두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먼저 제안이나 부탁을 해올 때입니다. 평소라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제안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이야기나 새로운 사업 또는 투자 제안이 들어온다면 신중하되 긍정적으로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중요한 정보나 인사이트를 얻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 사소한 만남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점은 과거의 방식만을 고집하지 않는 것입니다. 소띠는 안정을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유연함이 오히려 더 큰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새로운 방법이나 도구를 시도해보고 젊은 세대의 의견도 귀담아 듣는 자세가 예상치 못한 돌파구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작은 성과에 만족하지 말고 조금 더 큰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지금은 씨앗을 뿌릴 때가 아니라 수확한 곡식으로 더 큰 밭을 준비할 때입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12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접어들면서 축적하고 모으는 에너지가 가득한 때이지요. 특히 이번 달은 차분하게 정리하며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소띠에게는 그동안 흘려보냈던 금전적인 기회들을 다시 돌아보고 새롭게 정돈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가 펼쳐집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에너지를 지닌 분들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걸어가며 신뢰를 쌓는 타입이지요. 이번 12월의 차분한 기운은 그런 소띠의 본래 성품과 아주 잘 어울리는 조화를 만듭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 위로 달빛이 비치듯이 내면의 안정이 외부의 풍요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해왔던 노력들이 비로소 결실로 맺어지는 순간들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작은 수입이라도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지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한 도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지인이나 가족을 통해 좋은 정보를 듣게 되거나 오래 미뤄뒀던 금전 문제가 깔끔하게 정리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의 여유를 주고 새해를 맞이하는 준비를 더욱 단단하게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그동안 쌓아두었던 물건이나 쓰지 않는 것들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집안의 공간을 비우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정리는 곧 마음의 정리이며 금전적인 흐름을 맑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또한 올 한 해 동안의 수입과 지출을 차분히 돌아보며 새해의 계획을 세워보는 시간도 꼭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이 작은 실천이 내년의 풍요를 준비하는 든든한 밑거름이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분을 통해 뜻밖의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옛 친구나 오래된 인연에게서 따뜻한 마음이 담긴 선물이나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가 있는 분이라면 그들로부터 받는 작은 효도나 감사의 표현이 마음을 채워주는 큰 복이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생각지 못한 곳에서 조금씩 돌아오는 일이 생기며 그 과정에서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경험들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마음의 풍요를 가져다주는 진짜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작은 기회를 가볍게 넘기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번 달은 큰 변화보다는 작은 흐름들이 모여서 큰 결과를 만드는 시기입니다. 누군가 가벼운 제안을 해온다면 너무 빨리 거절하지 말고 한 번쯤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조금이라도 시간을 투자하거나 배움의 기회가 생긴다면 주저없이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씨앗들이 내년 봄에 싹을 틀어 예상치 못한 수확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이나 모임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접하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는 욕심을 내는 것입니다. 12월은 마무리의 시기인 만큼 새로운 계획을 무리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의 일들을 정돈하는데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부탁이나 금전적인 요청이 있을 때는 따뜻한 마음으로 듣되 무리한 도움은 정중히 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그릇을 먼저 채우고 여유가 있을 때 나누는 것이 진정한 베품의 순서입니다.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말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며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겨울철 금전운을 지키는 작지만 중요한 습관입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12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푸른색 계열의 작은 수정 장식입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소띠에게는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통로가 활짝 열리는 달입니다.
특히 73년생 소띠는 본래 땅의 기운을 품고 태어나셨기에 물의 기운과 만나면 풍요로운 들판에 물이 스며들 듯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푸른 수정은 맑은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집안의 거실이나 현관 근처에 작은 크기로 놓아두시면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맑고 깨끗하게 정화시켜 더욱 안정적으로 쌓이도록 도와줍니다. 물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순환하듯이 재물도 끊임없이 흘러들어오며 특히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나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황금색 천으로 감싼 작은 곡식 주머니입니다. 소띠는 원래 농사와 수확의 상징이기도 하며 73년생 소띠는 특히 근면하고 성실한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해에 태어나셨습니다. 12월은 한 해의 마무리이자 수확의 결실을 거두는 시기이므로 곡식 주머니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풍성한 결과로 돌아오도록 기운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황금색은 풍요와 완성을 의미하며 집안의 북쪽이나 안방에 작은 주머니를 두시면 재물이 안정적으로 쌓이고 가족 전체의 경제적 안정감도 함께 높아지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저축이나 재테크와 관련된 좋은 정보가 들어오거나 기존에 투자했던 것들이 조금씩 결실을 보이기 시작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은색 또는 회색 계열의 작은 금속 장식품입니다. 73년생 소띠는 금속의 기운과도 잘 어울리는 띠로 12월에 물기운이 금속을 만나면 마치 샘물이 솟아나듯 새로운 재물의 근원이 생겨나게 됩니다. 은색 장식은 정화와 보호의 의미를 담고 있어 들어온 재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책상 위나 지갑 근처에 작은 크기로 두시면 일상 속 소소한 지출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으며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이 쓰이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사람을 통해 재물의 기회가 연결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금속 장식이 대인관계에서도 신뢰와 인연을 더욱 단단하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73년생 소띠의 12월 재물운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안정과 풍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이 달에는 재물이 고이지 않고 흐르듯 자연스럽게 순환하며 필요한 곳에 알맞게 쓰이고 또 채워지는 아름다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 특유의 성실함과 이번 달의 물기운이 만나 정말 풍성하고 따뜻한 마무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3년생 소띠의 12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가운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는 밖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안으로 단단히 쌓아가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73년생 소띠에게 이번 12월은 그동안 묵묵히 일해온 노력이 마침내 결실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 성실함에 풍요로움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땅속 깊이 스며든 물이 봄에 싹을 틀 준비를 하듯이 지금 이 시기는 내년을 위한 든든한 토대를 만드는 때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금전과 관련된 흐름이 예상보다 훨씬 긍정적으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기다렸던 결과나 미뤄졌던 수입이 이번 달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을 지녔기에 막혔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고 돈의 흐름도 원활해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거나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게 되는 따뜻한 인연의 기운도 함께 따릅니다. 이번 12월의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은 12일과 24일입니다. 이 두 날은 물의 기운과 소띠의 땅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 풍요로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12일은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매우 적합한 날입니다. 이날은 특히 사람을 만나거나 중요한 대화를 나누면 좋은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4일은 크리스마스를 앞둔 날로 주변과의 나눔과 교류가 복을 불러오는 날입니다. 이날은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인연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기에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고 그 마음이 주변에 따뜻한 기운으로 전해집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정서적 안정은 금전적인 풍요로움과도 연결되어 마음이 편안할 때 돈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이 시기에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말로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맙다는 한마디가 새로운 인연을 불러오고 그 인연이 내년에 큰 기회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해를 정리하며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마무리하는 것도 새로운 복을 맞이하는 준비가 됩니다. 특히 12일과 24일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이날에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솔직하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면 서로에게 힘이 되는 따뜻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번 달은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더 큰 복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73년생 소띠에게 12월은 한 해의 수고를 위로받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매우 의미 있는 달입니다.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만큼 내면의 풍요로움도 함께 자라나고 그 풍요로움이 밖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며 주변과 따뜻하게 나누는 마음가짐입니다. 그 마음이 곧 내년의 큰 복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